안녕하세요. 가감승제 케타입니다. 몽뚜님께서 올려주신 사연입니다. 주제네요. 케타님께서 해리포터가 되신다면, 말 그대로 케타님께서 해리포터가 되신다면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전 일단 해리포터가 돼서 입학을 딱 하는 날 안경을 벗고 머리에 무스를 바르고 앞단추를 다 따고 바지 밖으로 꺼내고 등교를 할 거예요. 내가 고아라고 무시하지 마라. <laughs> 나 이래봬도 성깔 좀 있다. 나 집에서 맨날 어, 이모랑 고모부한, 이모랑 이모부한테 구박받고 산다. 건들지 마라. 성깔 있다. 여기, 여기 상처 보이냐? <laughs> 십칠 대 일로 싸운 거다. 이렇게 허세를 잡고 입학을 할 겁니다. 난 영화에서처럼 그렇게 당하고 싶지 않아. 어찌됐든 난 타고난 운명을 가진 소년이야. 거기다 센 척까지 해. 쉽게 말해서 진짜 리얼 중이지. 여러분들 중이병 하면 뭐예요? 진짜 뭐 별것도 없는데 알맹이는 없는데 겉으로만 강한 척하는 게 중이병이잖아. 하지만 해리포터는 진짜 리얼 중이야. 나중에 마왕을 물리칠 진짜 진짜 리얼 중이란 말이야. 중이병이 아니야. 진짜 전설의 중이야. 우와. 나는 그걸 알고 있어. 그래서 난 입학을 딱 해요. 그럼 친구가 두 명 있잖아. 론과 헤르미온느, 헤르마이니, 헤르마이니. 자, 옆에 굉장히 찌질한 론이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론 팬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역시 굉장히 좀 찌질한 론이 있어요. 약간 부족해 보이는. 자, 영화를 보시면 기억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첫 씬에 이제 기차를 타고 가죠. 그 사이에 인사를 하게 됩니다. 론이 제 옆자리에 앉아서 이제 입 근처에 초콜릿을 덕지덕지 묻히면서 그 뭐야, 무슨 두꺼비냐 쥐냐 어쨌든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막, 막 정신없이 굴잖아. 막, 막 떨어뜨리고 흘리고. 근데 영화에서 본 해리포터는 같이 이제 개걸스럽게 그걸 먹는 씬이 나오죠. 하지만 전 그렇게 하지 않아요. 론이 와서 저에게 인사를 합니다. 해리포터, hello, nice to meet you. 그럼 제가 얘기를 합니다. Come on boy, show me the money. <laughs> Give me the chocolate, show me the money. <laughs> Show me the money. All about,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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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in, all in, all in. <laughs> All in, all in. <laughs> 어, 저는 이모부랑 이모한테 딱히 용돈을 받고 입학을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돈이 필요했어요. 론은, 어, 론 집도 가난한 건 알지만 내가 가난한 걸로 치면 어쨌든 론보다 더 가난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합리화를 하고 론에게 음식과 돈을 조달을 합니다.
어, 론은 제 이마에 문신을 보고 일단 기겁을 하고 제가 시키는 대로 해요. 그리고 한참 후에 제 옆에서 조용히 앉아서 초콜릿을 얌전히 먹고 있다가 헤르마이니가 옵니다. 헤르마이니는 그렇게 딱딱거리는 성격으로 저에게 얘기를 해요. Are you Harry Potter? Yeah, I am Harry Potter. The Harry Potter. 그럼 헤르마이니가 호끼, 코웃음을 쳐요. <laughs> 뭐야 이 허세는. I'm real 중이. <laughs> Watch out. I'm dangerous boy. <laughs> Be careful, Hermione. <laughs> 어, 나 오늘 영어 좀 되는데? <laughs> 그러면서 막. 그러자 헤르마이니는 굉장히 어, 마법을 잘하고 약간 똑똑한 소녀잖아. 그죠? 자, 헤르마이니께서 마법으로 저를 이제 제어하기 위해 눈앞에서 이제 기선제압을 하기 위해 어, 뭐야, 론을 이용해서 마법을 몇 개 보여줘요. 하지만 헤르마이니도 아직 어려서 긴장한 나머지 해리포터의 등장, real 중이의 등장에 좀 긴장한 나머지 마법의 실수를 하게 됩니다. 어, 론의 머리를 대머리를 만들어버려요. 헤르마이니는 순간 당황해서 헉, 어떡하지? 어떡하지? 굉장히 창피한 모습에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그렇게 헤르마이니는 내하고 놀릴 것이란 걸 예상하고 있었지. 하지만은 나는 이제 선천적으로 저희 집안에 대머리가 많아서 탈모가 걱정되기 때문에 론이 대머리가 된 걸 보고 공포에 질리게 됩니다. <laughs> Oh my god! <laughs> You are the best. <laughs> 넌 정말 무서운 마법사구나. <laughs> 그렇게 우리 세 명의 서열이 정해졌어요. 일 위가 헤르마이니, 이 위가 저고요. 삼 위가 론으로 우리 세 명의 서열이 정해지게 됩니다. 제발 대머리만큼은 만들지 마. 너에게 충성을 다할게, 헤르마이니. 그렇게 저희는 헤르마이니에게 제가 론에게 뺏은 돈을 다시 다 바치고요. 과자와 음식들을 헤르마이니에게 다 바치게 됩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올 게 왔어요. 그렇게 우리끼리 이제 서열을 정하고 통성명을 하고 있을 때 저희 기차 문 밖으로 금발에 올백을 한 웬 소년이 지나가게 됩니다. 역시 그 녀석은 약간 뚱뚱한 친구 두 명을 뒤에 대조, 대절을 하고 두 명을 데리고 다니는 그런 친구였어요. 그 친구가 저희 이제 대합실 문을 딱 열고 들어옵니다. Are you Harry Potter? 그럼 제가 얘기를 하죠. 보자마자 Shut up, my boy. <laughs> 여기 지금 헤르미온느님이, 헤르마이니님께서 계신 게 안 보이냐? 어디서 함부로 큰 소리야.
너 대머리 되고 싶어? <laughs> 옆에 지금 론이 대머리 된 거 보여 안 보여? 어? 헤르마이니는 아직 마법이 서툴렀기 때문에 론을 원상태로 되돌리지는 못했어요. 아무래도 학교 가서 선생님한테 상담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그걸 모르지. 난 단지 그냥 대머리가 되기 싫었고 그렇기 때문에 헤르마이니를 수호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포이의 앞에 당당하게 딱 서요. 그리고 문신을 딱 보여주면서 얘기합니다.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laughs> 그러자 말포이께서 얘기를 합니다. 정치건달인데 얘. 저희 아버지 학교에서 힘 좀 있어 얘. <laughs> 그럼 제가 얘기를 해요. 너도 좋은 집안 자제구나. <laughs> 제가 잠깐 기선이 눌리자 헤르마이니께서는 너는 서열 이 위로서 자격이 없어. 당장 저 금발의 올백 녀석을 밖으로 내쫓도록 해. 그렇지 않으면 너도 대머리가 될 것이다. 아, 이런 젠장. 저는 말포이를 어깨동무를 하고 밖으로 데리고 나가요. 그리고 얘기를 합니다. 너도 마법사라면 내 이름 한번 들어봤을 텐데, 해리포터. 내가 그 전설의 그 이름을 말할 수 없는 그 사람을 물리친 그 마법사, 꼬마 마법사라는 건 너도 알 거 아니야, 그지? 그러자 말포이가 호기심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응, 알지. 난 그래서 어, 너와 친구가 되고 싶어서 오늘 찾아온 건데. 보자마자 shut up이라고 해서 굉장히 놀랐어. <laughs> 기분이 좀 상했어. 아, 그랬구나. 미안해. 난 나, 나랑 친하게 지내러 온 건지도 모르고. 아니, 사실 내가 방금 저 안에 있는 헤르마이니가 굉장히 무서운 애라서 사람을 대머리로 만드는 애란 말이야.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나는 강압적으로 헤르마이니가 시키는 대로 한 것뿐이다. 난 치, 네가 친구가 되는 걸 적극, 적극적으로 환영한다. 그렇게 저는 말포이와 <laughs> 친구가 되고 <laughs> 일단은 안으로 데려왔어요. 그렇게 우리는 네 명이 됐습니다. 이렇게 애매모호한 서열이 정해진 거지. 제가 이제 으스름장을 놨다 보니까 어, 말포이도 헤르마이니의 공포적인 무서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를 한 상황이었어요. 서열 일 위는 헤르마이니, 공동 이 위가 말포이와 저, 그리고 이제 공식 셔틀이 론이 됐습니다. <laughs> 얘기를 해놓고 보니까 대체 이게 무슨 <laughs> 어쨌든 그렇게 저희는 기차가 어느새 도착을 하고 호그와트 학교에 도착을 하게 되죠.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우리는 저희, 저희를 네 명을 합치고 나서 거기 한 곱하기 사를 한 정도의 큰 덩치에 웬 해자로 시작하는 아저씨를 만나게 돼요. 면도를 한 이십 년 정도 안 한 것 같고요. 맨날 햄이랑 햄버거랑 피자만 드신 것 같을 것처럼 약간 좀 고도비만이신 분이 나왔어요. 어, 그분께서 이제 저희를 보시면서 얘기를 합니다. 니들 네 명 다 복장 불량. 니가 그 해리포터. 너 앞단추 누가 그렇게 따고 등교하래. 헤르마이니, 넌 첫 등교부터 염색하고 왔어. 론, 너 지체장애야? <laughs> 왜 이렇게 여기저기 흘리고 왔어? 옷 추스려. 말포이, 누가 올백하래. 네가 사십 대 아저씨야? <laughs> 우리 이렇게 복장 불량 네 명으로 당첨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입학을 하자마자 호그와트 학교 전체 학교의 화장실 청소를 한 달간 맡게 돼요. 그렇게 저희는 한 달간 화장실 청소를 하면서 어느 순간 서로 친해져서, 어, 자연스럽게 서로의 마음을 터고 진정한 친구가 되고, 그렇게 진정한 친구가 돼서 호그와트에 당당하게 일진으로서 등극하면서 영화와는 전혀 다르게 평범하고 굉장히 일진스러운 학교 생활을 마쳤다가 행복하게 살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가감승제 케타였습니다.